불친절한 AS. 오늘은 어제 공개방송에 관한 문자가 많았습니다. 네, 어제 새벽 4시 20분에 도착했는데 못 들어갔습니다. 저는 217번으로 도착해서 열애가 됐어요. <laughs> 예, 다음 공개방송 좀 더 넓은 곳으로. 그런 문자 많았고요. 예. 그리고 어제 176번으로 새벽부터 줄을 서서 안내견 니키와 함께 입장하신 제주에서 오신 강지훈 님, 시각장애인이신데, 제작진이 특별히 감사드린다고 인사 전합니다. 그리고 TBS 사장님이 빨리 공개방송할 때는 2층을 모텔로 하는 것이 필요하다. <laughs> 하다못해 매트라도 깔아줘야 한다. <laughs> 잠깐 주무시게. 네, 추진해 보겠습니다. 이낙연 총리님 왜 안 나왔냐는 문자도 꽤 많았는데, 예. 전날 방송 못 들으셨군요. 예. 국무회의를 주재하는 시간과 겹쳤다고 합니다. 네. 겨우. <laughs> 아니, 장관직이나 돼가지고 자기들끼리 회의하면 되죠. 그거를 꼭 총리가 주재를 했어야 하는가. 예. 저희는 생각하고 있으나 여하간 그래서 취소가 아니라 연기되었다. 조만간 날을 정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모자에 마스크 쓰고 10분 전에 도착했다고 사인회 하는데 10분 전에 도착했다며 눈만 내놓은 분, 국정원 아니냐고 했더니, 예, 문자가 왔네요. 보수 언론사에서 일하고 있어서 뉴스공장 관계 발각될까봐. <laughs> 위협적으로 느끼셨다면 사과드릴게요. 아니요, 위협적으로 느낀 게 아니라 너무 궁금했어요. 이분은 왜 이렇게 칭칭, 칭칭 감았는가. 예. 이왕 이렇게 된 거, 예, 한 번 더 오십시오. <laughs> 카메라 없을 때 문자를 주시고 한 번 더 오시면, 예. 얼굴을 노출한 채 사진 한번 찍자고요. <laughs> 누군지도 모르게 사진 찍으면 뭐예요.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과학 팟캐스트라고 하는 분야를 사실상 열었다고 말할 수 있는 분입니다. 예. 원종우 씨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이분이 말이죠. 우리나라의 원조 인디밴드예요. 예, 제가 잠깐 얘기하는데 원조 인디밴드고 기타로 영국 유학을 갔다 온 굉장히 극소수의 인물 중에 한 분이고, 게다가 기타를 직접 제작해서 판매하는 일도 관여하셨던, 예, 해외 기타를 파는.
예. 그렇습니다. 잠깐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글, 예, 잡다한 글로 먹고 살고 또 방송국에 또 그 대형 다큐, 예, 같은 길도 하다가 다 시원찮았어요.
네. 공장장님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글 썼는데 그걸 잡다한 글이라고 하시고 그럼 다 시원찮았다고 하시면 그게
예, 다 시원찮았고 드디어 자기 자리를 찾았어요. 드디어 이 과학 분야에서 전공도 아닌데 자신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네.
독자적인. 예, 축하드리고.
아, 저 공개방송 왜 안 나왔는지 묻는 사람 없었나요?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렇군요.
나온 사람들로 다 만족했기 때문에
아, 제가 원래 나오는 거였는데 제가 귀찮아서 안 나왔습니다. <laughs> 아침에 일어나기 싫어서.
처음 듣는 이야기고요.
네. 초대는 받았었어요, 사실.
자, 오늘, 예. 그거는 대부분 일단 초대를 해놓고 답을 온다고 받아놓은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저희가 골라서 자르려고 한 거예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30년 넘은 사회생활 동안 자신의 입지를 찾지 못하다가
네, 오늘 얘기는 네, 오늘 얘기하겠습니다. 오늘 얘기는 중국의 과학 굴기.
중국의 과학굴기.
예, 이게 우리나라가 중국이나 일본의 과학 성과 이런 걸 참 몰라요.
그 의도적으로 폄하하는 것도 있고요.
있습니다.
예, 실제.
예.
그리고, 뭐, 중국에 대해서는 아마 일제시대에 심어진 인식이기도 해요. 그 전에는 사실 대국이라고, 예, 거의 뭐 1000년 이상 섬기다시피 하다가 일본이 들어오면서 그 중국을 3등 국민으로 만드는 의식 개조 같은 거를 일본이 의도적으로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러면서 우리 인식 배경에 중국은 우리보다 게다가 또 사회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가 되면서 우리보다 못 살고 뒤처지고 이런 인식이 최근 수십 년간 있어 왔죠.
네, 있어 왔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언론에서 과학 얘기 같은 거 잘 안 써주기도 하고, 그런 게 굉장히 심한데, 그래서 과학만 20개 넘게 받았죠.
네. 맞아요. 예. 노벨상도 여러 개 받았습니다. 일본에서는 기초과학으로.
네.
예.
그래서 그 얘기를 좀 드릴까 하는데, 아직도 이제 중국 과학하면 뭐 짝퉁 전자제품 혹은 잘해야 스마트폰 조립하는 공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 정도 수준에서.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지난 한 10여 년 동안 너무나 굉장한 속도로 기초과학 분야가 발전이 돼서 그 과학 굴기라는 말도 이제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이쪽에서 쓴 말이에요, 중국에서.
네.
중국이 굴기라고 표현하는 분야가 많습니다. 예.
많습니다.
예.
굴기라는 건 무슨 뭐 산처럼 일어난다 뭐 이런 식의 의미인데,
이제 중국이 과거, 가장 서양보다 훨씬 앞선 문명을 우리가 자랑했고, 이제는 다시 그때로 돌아가야 된다.
네.
이런 거거든요. 예.
그렇죠. 거의 뭐 강박에 가까운 그런 생각이 있는데, 그러니까 작년에 그래서 시진핑 주석이 이제 과학 굴기를 천명을 하면서 2049년이 중국이 이제 중화인민공화국이 생겨난 해잖아요.
예. 예.
100년 되는 해거든요. 그래서 2049년까지 과학 최고 수준의 국가를 만들겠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작년에.
49년까지. 아직 많이, 많이 남았네요.
근데 그 점이 재밌는 건데 무슨 뭐 10년 후 이런 게 아니고 뭐 2030년 이런 게 아니고 한 30년 가까이 시간을 잡고 이거를 진행하고 있다는 게 오히려 조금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
예. 중국은 이런 거 잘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시야가 넓고 멀고.
땅덩어리가 넓어서 그런지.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중국의 이점은 화교가 없는 나라가 없어요.
네.
그리고 들어간 나라에서는 대부분, 굉장히 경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화교 네트워크를 전 세계적으로 연결하기 시작하면 막강한 힘을 발휘할 거라고 가장 두려워하는 게 미국이에요.
미국이 실제로 두려워하고 있고 미국을 따라잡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그리고 말씀하신 화교 네트워크라는 것이 이제 미국이나 유럽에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있던 학자들을 이제 중국으로 다 다시 이제 불러들이고 있거든요.
예.
굉장히 좋은 대우를 주고.
그리고 그 지역의 상권들, 예. 그 알짜 상권들을 화교들이 많이 주고 있어요, 사실은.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조건에서 연결되고 있고 진짜로 연결된 경우에는 엄청난 힘을 발휘할 텐데, 그래서 이제 중국 정부가 소위 이제 연구 개발 투자 그 R&D 예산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한 가지만 더 얘기하면 그 트럼프 대통령의 수석 전략가였다고 최근에 잘린 배넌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네.
북한은 양념일 뿐, 이 북핵 위기 양념일 뿐 실제로는 중국을 지금 눌러놓지 않으면 이제 소위 미국이 아니라 중국의 시대가 열릴 것이다 하는 인식이 트럼프 행정부 내에 있고 그게 이제 북핵 위기를 더 부풀리는데 영향을 끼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여하간 중국이 굉장한 속도로 지금 예.
네. 일단 중국이 어느 정도 돈을 쓰고 있느냐 여기에 그 연구 개발 투자에 지금이 GDP의 2.1%인데 2020년에는 2.5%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어요.
예.
근데 이게 이제 퍼센트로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지금 중국이거든요.
예.
우리나라가 사실 퍼센트로 따지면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R&D 예산이 이제 전체 예산에 차지하는 4%가 넘고 올해도 이제 19조 투자를 하는데 이게 이제 4% 5% 돼요.
예.
그 우리나라 전체 예산이 올해 400조이기 때문에.
예.
근데 중국은 경제 규모가 원체 크니까 금액으로만 따져도 2015년 기준으로 이 연구 개발 투자비만 465조 원이라 우리나라 전체 예산보다 큽니다.
저는 중국 하면 생각나는 게, 창어 몇 호인지 기억 안 나는데, 창어,
네.
달 착륙을 했어요.
잘 착륙했죠.
5년 전에, 무려. 우리가 이제 독자적인 인공위성 발사체 기술이 없잖아요. 없는데, 없는 거는 우리 기술력이 거기 못 도달해서가 아니라 미국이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아직 없죠.
예, 로켓 때문에, 로켓 기술하고 연결되니까.
네, 그렇죠. 이제 ICBM 기술하고 같은 거니까.
예, 못하게 해서 여전히 인공위성을 독자적으로 못 쏘아 올리는데 중국은 달 착륙을 했어요.
예, 무인이긴 하지만 했습니다.
예, 달 착륙을 했고 우주정거장도 지금 쏘아 올렸죠.
네. 텐궁이라고 올라가 있죠.
예, 올라가 있고 이거 잘 보도 크게 안 하거든요.
이런 거 우리가 잘 모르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많은 돈을 쓰면서 이제 어느 수준에 올라 있느냐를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일단 과학기술계에서는 그 논문 영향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지표거든요.
예. 예. 얼마나 참조되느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본의 문부과학성이 주요 8개 분야 과학 관련된 분야를 분석한 결과 미국과 중국이 4개 분야씩 수위를 차지한 거예요.
미국과 중국이.
네, 그러니까 이 논문 영향력 분야에서는 미국하고 동등한 상황에 이미 도달을 했다.
예. 예전에 이런 얘기 했었어요. 일본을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무시하는 나라가 한국이다. <laughs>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최근 조금 바꿔서 전 세계에서 중국을 가장 <laughs> 낮게 보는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관념을 가지다 보면 우리가 이 속에서 계속 뒤처질 수밖에 없다는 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건데, 그리고 아까 이제 로켓 얘기하셨지만 중국은 우리 이제 나로를 몇 년 전에 발사를 했잖아요.
예.
근데 중국은 이미 1999년에 그 선저우 1호를 발사했고요.
예. 자체 기술로.
예, 자체 기술로 2001년, 2002년 뭐 2호, 3호, 4호, 2003년에도 쐈고 2008년에는 선저우 7호가 나가서 우주인들이 우주 유영도 했습니다.
예.
밖에서.
예.
그리고 2011년에는 선저우 8호가 나가서 이제 방금 말씀하신 우주정거장 텐궁 1호하고 도킹도 했고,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이 다 있는데 독자 기술로 일단 여기는 ICBM 기술이 있으니까 발사체 기술이 있는 거거든요.
예. 독자 기술로. 중요한 것은. 예. 예.
그리고 아무튼 중국은 우주 정거장과 유인 우주선을 보유하고 그걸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나라인 거죠.
우주 실험실이라고 자기들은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나 이렇게 많이 알지?
그러게요.
예.
그 그래비티 영화에도 보면 그 텐궁 1호를 향해서 이제 가는 살려고 그 장면이 사실 나오는데, 근데 보면서도 우리가 많이 놓쳤죠.
우주 관련 관심 많으지. 예. 네네. 예.
그 다음에 최근에는 엑스레이 위성을 발사해서 이건 완전히 기초과학 기술인데, 그래서 이제 인공위성으로 띄워놓고 엑스레이로 이제 우주를 찍는 그런 우주 망원경인데, 이것도 완전 최첨단 기술인데 이제 이런 것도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부가 얼마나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까? 이렇게 막 뻗어가는 중국하고 그다음에 그 트럼프의 미국하고 사이에서 북핵 때문에 아, 정말 곤궁에 처해 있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보기에는 옵션이 너무 없다.
옵션이 없다고 보이네요, 저도.
네. 네. 뭐 이런 얘기 하다가 또 갑자기 생각나네요. 예. 그러니까 중국 사드 때문에 중국하고 이렇게 우리가 이제 갈등을 일으키고 하는 게 장기적으로 보면 물론 우리 뜻대로 의사결정을 해야 되지만 모든 사안들을. 아, 이게 장기적으로 큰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저는 중국과 관계에서.
네.
어쨌든 자, 그래서 그러니까 우린 뭐 하냐 이런 얘기 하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그죠?
예, 그것도 그건데 어쨌든 일단 현황을 좀 아는 게 중요하다는 게 얘네들은 이제 세계에서 다 제일 큰 걸 만드는 거예요.
현황, 예. 뭐 입자기 만든다는 얘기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죠? 중국에서.
예, 입자 가속기를 2020년에 이제 만드는데 이게 스위스에 지금 LHC라고 세계에서 가장 큰 게 이게 지름이 27km거든요.
예. 입자가속기. 예. 예.
이것의 2배짜리를 건설을 한다.
땅이 크니까.
땅이 크니까 이거 뭐 이 정도 땅이야 뭐 아무데나 있는 거죠, 거기야.
조금 큰 게 아니라 두 배.
예, 두 배, 두 배. 한 50km 정도 될 것 같아요.
야. 거기 전 세계 소위 이제 물리학자들을 내놓으라는 사람들 거기 가서 있는데 이제는 중국으로 오겠네요.
그렇죠. 일로 오겠죠. 더 좋은 장비가 있는 거니까.
예. 두 배.
그러니까 네, 2배.
예.
그러니까 입자 가속기가 크다는 말은 에너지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주과학적으로 말하자면은 빅뱅 순간에 점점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이런 건데.
예. 우주의 탄생 원리를 연구한다 뭐 이런 얘기 하죠.
그렇죠.
예.
그런 쪽으로 정말 기초과학이죠. 이런 걸 이제 건설하고 있고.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건설하자고 그러면 야 그거 우주의 탄생 비밀 알아서 뭐 하려고 그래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laughs>
일단 돈이 안 되기 때문에 돈을 많이 쓰는 거죠.
예. 돈이 안 되는 그래서 우리 기초과학 하는 분들이 이 기초과학이 점점점 고도화돼서 결국은 어떻게 상업화될 수 있다 이 얘기를 하지 않으면 프로젝트를 딸 수 없다고요.
예, 그 전체 그림이 다 있어야 돼요.
예.
상업화까지.
그것까지 어떻게 과학자들이 고민하면서 연구를 합니까? 그걸 요구하니까 자꾸 돈 되냐 안 되냐.
그게 이제 우리하고 이쪽하고 지금 굉장히 벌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게다가 이제 전파망원경도 지름 500m짜리를 얼마 전에 만들어서 이것도 세계 최대입니다.
500이요?
예, 원래 330m짜리였는데 가장 큰 게 그걸 이제 305m짜리죠.
예.
그거 이제 2배 크기를 이미 작동하고 있고 예, 굉장히 큽니다.
손이 커요 정말. 예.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 차원에서 과학기술 이런 기초과학에 특히 투자해야 되는 이유는 이게 돈이 많이 들고 돈이 안 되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럴수록 정부에서 해야 되는 건데 중국은 이제 지금 또 뭘 만들었냐면 미래과학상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미래과학상이요?
예, 이건 예, 어워드죠.
어워드? 예.
이거는 민간단체가 미래폼이란 민간단체가 하는 건데 뭐 바이두 회장이니 뭐 저 레노버 회장 이런 분들이 만든 건데
아, 예, 예. IT 기업들.
상금이 노벨상하고 같은 100만 달러라서 이게 권위가 불과 2, 3년 만에 확 생겨버렸습니다.
100만 달러.
우리나라에도 한국과학상이 있거든요.
예.
원래 상금이 5천만 원이었는데요.
예.
2014년부터 3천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저쪽은 11억이고 우리는 3천만 원이거든요.
이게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겁니까? 중국의 그 상은?
중국에서 연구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합니다. 국적은 상관이 없어요.
국적은 상관이 없고, 아, 그러니까 중국에 와서 연구 인력들을 유치하려고 하는 노력 중 하나군요.
네. 그렇죠. 중국인도 주지만 이제 오면 너희들도 주겠다는 거니까 이게 또 굉장히 그런 부분의 어떤 묘한 그 유인책이기도 한 거죠.
과학계의 노벨상으로 여기게 만들겠다는 거네요. 예.
그렇죠. 중국에서 이제 같은 금액이란 것도 이제 의미를 두는 것이고 100만 달러.
100만이요? 우리 101만 달러짜리 하나 만들어가지고.
일단은 3천만 원 문제부터 어떻게 좀 해결을 좀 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
<laughs> 3천만 원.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 하다 보면 또 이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우리나라 1년 R&D 전체 예산이 19조밖에 안 되거든요.
어디 정부에 들어가시려고 그래요? 지금 오늘
아, 그런가요? 아, 저는 원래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아닙니다.
예. 어디 픽업 당하셨습니까?
전 전혀 그런 욕심이 없는 사람.
저도 그런 생각이 픽업 할 리가 없는데
아, 그러니까요. 저를 왜 픽업하겠습니까? <laughs> 연락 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지난 대선에도 뭐 주변에 연락 다 받는데 연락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어쨌든 4대강 22조가 늘 아쉬웠다는 생각이 드는 거고, 저는 요즘 이제 수사도 아까 저 하태경도 나오셨는데 수사도 하고 계시잖아요. 진짜로 이 4대강에 정말 왜 그런 예산을 쏟아부으셨는지 좀 알고 물어보고 싶은 거죠.
거기 토목 건설 분야에서, 예, 돈을 하기가 좋아요.
네. 아, 예, 저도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얘기하셔도 되는 건가요, 방송에서?
돈을 하기가 좋아요. 예. 아니, 하기가 좋다는 건 토목 건설 분야에서 하기가 좋은 것은 이제 일반적인 상식에 해당되는 것이고, 예.
그냥 이제 일반론으로서.
그게 유일한 이유는 아니겠죠. 설마.
네.
예. 그러길 바랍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학기술 예산이 나와도 이게 50% 정도가 지금 관리비로 지출되고 있는 상황이라, 즉 에이전트가 그걸 가져간다는 겁니다. 이런 것도 좀 해결해야 되고요.
알겠습니다. 자, 원조, 인디펜던트 원종우 씨였습니다. <laughs> 안녕!